안녕하세요, 쏭냥입니다. 오늘은 몇몇 분들이 요청해주신 이글립스 블러셔를 리뷰하려고 이렇게 하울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이글립스 블러셔는 우선 가격이 저렴해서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가격은 7,000원인데 저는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를 해서 한 3,000원대? 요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1호 퓨어 핑크, 2호 섹시 로즈, 3호 스윗 피치, 4호 텐저린 코랄, 5호 라벤더 블룸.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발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1호 퓨어 핑크. 되게 컬러를 보시면 약간 라벤더 핑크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거 딱 봤을 때 라벤더다 했는데 5호로 보니까 아, 저게 진짜 라벤더다. <laughs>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좀 라벤더 핑크? 그러니까 라벤더기가 조금 있는? 블러셔 바를 때 쓰는 브러쉬는 저는 총 5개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되게 질문이 많았던 이거는 포니이펙트 102번 브러쉬인데 사용해보니까 이게 되게 얇고 그냥 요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숙취 메이크업처럼 아니면 요런 데 그냥 군데군데 약간씩 블러셔 하기 좋은 용도라 한 번씩 자주 사용하는데 제가 한번 세척을 하고 나니까 이게 털이 너무 자주 빠져가지고 막 이렇게 하다가 막 이렇게 짜증나서 막 떼는 <laughs> 그런 좀 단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런 브러쉬가 좀 흔치 않아가지고 좀 이렇게 요런 데 쓸 때 좀 자주 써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건 요 두 개? 근데 포니이펙트 이것도 블러셔로 사용하는데 이게 103번 사용하는데 저한테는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딱 터치해버리면 완전 여기가 다 발리는? 그래서 저는 크기는 딱 요만한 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냥 요렇게 옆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이 폭도 그리고 길이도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이걸 좀 자주 써요. 그리고 이것도 JM 건데 이건 좀 많이 썼죠. 이거 저희 뽀리가 다 긁어먹어가지고 <laughs> 아주 안 긁어먹은 게 없어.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건 좀 더 통통한 브러쉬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블러셔를 발라도 되는데 이렇게 된 건 약간 파우더? 그냥 이런 코요? 이런 파우더. 아, 자꾸 털이 빠지는 것 같아. 그래서 우선 오늘은 그러면 요 두 개의 블러셔 브러쉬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묻힌 다음에 그리고 있어 보이려면 여기다 이렇게 덜어주는 거, 이런 뚜껑에다가 그냥 이렇게 톡톡톡 이렇게 이렇게 쳐도 되는데 저는 뚜껑에다 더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있어 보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웃고 웃으면 이 제 팔자주름 때문에 어디까지 발라야 되는지가 딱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진짜 이렇게 살 많은 데 있죠. 여기를 중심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예쁜디? 블러셔 안 바르는 분들 되게 의외로 많더라고요. 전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블러셔를 안 바르면 뭔가 여기가 너무 비어있는 것 같아서 딱 나갔을 때 아, 뭔가 안 했는데 뭔가 안 했는데 하면 항상 그게 블러셔더라고요. 왜냐면 아이랑 립은 이렇게 딱딱 보이니까 항상 하는데 꼭 한 번씩 이렇게 까먹고 나갈 때 볼터치 그럴 땐 진짜 얼굴이 비어 보이더라고요. 좀 제가 이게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좀 진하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처음 바르시는 분들이 되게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 같아요. 뭔가 요즘에 여름이니까 막 얼굴이 아무리 밝은 걸 발라도 나가면 되게 칙칙해 보인다랄까? 사람이 되게 처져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블러셔 한번 발라주면 한순간에 약간 생기 있어 보인다랄까? 그리고 두 번째, 섹시 로즈. 저는 이 컬러랑 Tangerine Coral 이 두 가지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난 딱 처음 봤을 때 요거는 요거를 이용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요것도 이렇게 끝에만 살짝 묻힌 다음 여기다 이렇게 톡톡톡 가장 튀어나온 곳. 근데 제가 보니까 의외로 발색이 보여가지고 많이 그렇게 진하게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너무 진하게 발라가지고 오히려 되게 컬러는 예쁜데 좀 촌스러워 보이는? 그리고 이렇게 바르실 때 이런 거 바를 때는 뒷면은 바르지 마세요. 그리고 뒷면 안 바른 쪽으로는 이렇게 경계선 가루 정리하는 용도로 약간 여름 그 브론징 메이크업하고 이런 거 바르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컬러가 흔하면서도 약간 안 흔한 듯한 느낌? 아까는 좀 소녀소녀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성숙해 보이는? 요렇게? 진짜 이름대로 약간 섹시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오늘은 볼 앞쪽으로 발랐는데 이렇게 광대를 쉐딩을 해주고 그다음에 이런 블러셔를 좀 연결해서 약간 좀 그을린 듯한? 쉐딩이랑 좀 섞으면 색이 약간 갈색빛으로 돌잖아요. 그래서 약간 태닝한 듯한 메이크업을 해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다음엔 3호! 이거는 Sweet Peach. 약간 밝은 피치 컬러예요. 좀 발랄해 보일 수 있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또 약간 숙취 메이크업처럼 이쪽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둥글둥글. 근데 이거는 한쪽면만 바르기에는 너무 양이 적어가지고 면적이 둥글리면서 이렇게 좀 발라서 이거는 좀 양쪽 다 묻혀주고 있어요. 좀 털어준 다음에 이렇게 컬러가 좀 연한 편이네요. 발색이 진하지가 않아. 이런 게 또 조심해야 될 게 펄은 또 대따 많이 묻을 수가 있어가지고 계속 바르면 발색 보이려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지금도 보니까 펄이 좀 많이 묻어있네. 약간 펄은 골드 펄이에요. 입자가 좀 크진 않아서 딱 발랐을 때 모공을 이렇게 딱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덧바르면은 약간 좀 모공이 좀 도드라져 보일 수 있는? 근데 그래도 컬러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컬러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결론은 컬러는 예쁘다. 제가 오늘 오렌지 립을 발랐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매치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텐저린 코랄. 이거는 좀 이렇게 넓게 발라볼 예정이에요. 예쁠런지? 거울인 줄 알았어. <laughs> 이렇게 볼 뻔했어. 한번 넓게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에 아이유 메이크업 할 때도 블러셔를 요렇게 했거든요. 근데 은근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예쁘네요. 약간 이거 되게 건강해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실제로도 건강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거랑 두 번째 컬러 그 두 개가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벤더 블룸. 근데 이거는 좀 약간 동 떠 보일 것 같아요. 지금까지 바른 블러셔들은 다 보면 좀 붉은빛이 좀 돌아서 제 스킨톤과 좀 어울렸는데 이거는 되게 밝은 라벤더라서 진짜 딱 블러셔 했다 약간 이런 느낌? 무튼 그래도 발라볼게요. 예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여기만 발라볼게요. 약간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슈에무라 블러셔? 김하늘 블러셔라고 있잖아요. 되게 비슷해. 근데 그거는 펄이 없고 이건 조금 있고. 어울리나요? 근데 전체적으로 이글립스가 좀 발색이 나 막 블러셔다 막 이렇게 하는 발색이 아니어가지고 좀 입술이랑 이런 걸 매치를 잘 안 해도 전체적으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막 라벤더 블러셔 하면은 핑크 립스틱 해야 되고 뭐 오렌지 블러셔 하면 뭐 오렌지 립스틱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매치를 해야 되는 볼터치들이 한 번씩 있거든요. 너무 이렇게 좀 어울리지 않아서. 근데 이거는 지금 립 하나에 아이 메이크업도 똑같이 계속 다른 블러셔 5개를 발라보는데 그것마다 룩이 좀 괜찮게 좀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블러셔를 만나봤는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나요? 이글립스 블러셔는 워낙 그것도 이것도 그거죠. 스카이 007 그 삐아 브랜드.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쪽 브랜드 자체가 좀 품질도 괜찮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게, 그러니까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하죠. 원래 가격은 7,000원인데 이렇게 3,000원에 이런 식으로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해서 좀 입문자분들이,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좀 처음 배워서 좀 제품들 이렇게 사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프로모션을 할 때 이런 이렇게 저렴한 아이템들을 몇 개 구매하셔서 나한테 어울리는 블러셔를 하나씩 찾아가는 그런 연습을 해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리뷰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 아, 더워. 이게 지금 에어컨을 켰는데도 아, 더워. 이게 지금 에어컨을 18도로, <laughs> 에어컨을 18도로 켜놨는데도 조명이 있다 보니까 되게 덥네요. 여기다가 휴식 시간. 브레이크 타임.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